우리 송아지들 지금 꽃밭에서 한가롭게 아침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맥스 해바라기 없어서 심심하다 그러고 있네요. 우리 덕순이 <laughs> 한가롭게 나와 있고, 우리 지금 맥스 지금 꽃밭으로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다음에 우리 에코, <laughs> 다음에 우리 구찌. 우리 아가들 꼬리가 무거워가지고 살랑살랑 흔들고 있어요. 다음 우리 또 다음 차례 기다리고 있는 우리 햇님이, 호두, 다음에 우리 잉카. 이쪽에서는 생수 만들고 있어요. 우리 샤넬, 또 우리 루시. 샤넬이 생수, 생수의 장인이죠. 아주 잘 만들고 있어요. 우리 구찌도 지금 참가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건너편에서 네, 기다리고 있는 우리 이탄이와 까미 있고요. <laughs> 또 이쪽에는 또 우리 풍경이, 네, 빨강이 있습니다. 우리 아가들 네, 한가롭게 꽃밭에서 시간 보내고 있고, 해바라기가 멸종된 뒤로는 애들이 별로 <laughs> 꽃밭에서 노는 게 별로 재미가 없나 봐요. <laughs> 네, 옛날에 그 활기찬 모습이 조금 줄어들었어요. 덕순아, 그치? <laughs> 우리 송아지들 네. 등치는 황소만한데 하는 짓은 항상 애기 같아서 귀여워요. 도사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커도 귀여워. <laughs> 애기 같아. 우리 샤넬, 에코 또 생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네. 이따 또 아이들 또 귀여운 모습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